맛있는 안주를 잡으러 다니는 시골방송 동기간티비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우입니다.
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다리 위 낚시 왔습니다. 아, 이곳에서 낚시하면 과연 어떤 물고기가 나오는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자, 오늘 사용할 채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일반 원투대에 어, 낚시가게 가서 아, 이렇게 묶음추 사왔습니다. 바늘 총 세 개고요. 자, 오늘의 사용할 미끼는 청지렁이 사용하겠습니다. 청지렁이를 삼 등분해서 바늘 하나씩 꽂아 주겠습니다. 그냥 한 서너 방 누벼끼기로 해서 잘라주고, 그 다음 바늘에 또 누벼끼기. 자, 캐스팅은 특별한 거 없이 그냥 다리 밑으로 살짝 떨겨 주겠습니다. 그냥
뭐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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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그건가?
끌고 가, 끌고 가.
뭘까?
어, 줄 늘어졌다.
오, 어, 없나?
뭘까?
어? 어, 보인다. 아, 어, 어, 과일견이?
있어, 있어. 블루길 같아.
블루길? 아, 오, 귀엽네. 사이즈가 너무 귀여운데.
이 정도는 잡아줘야 낚시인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확대해야겠다.
자, 어, 외래어종 퇴치.
너무 작아서.
어, 얘는 떼치.
어휴.
어머, 깜짝이야.
<laughs> 오, 있다, 있다. 오, 있어, 있어. 어, 야, 야, 야. 큰데! 큰 거 아니야, 시우야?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없다고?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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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제발 뭘까, 뭘까, 뭘까.
있다, 있다.
제발, 제발, 제발. 오, 와.
아, 블루길?
아,
블루길이야?
아,
오늘 하루 종일 블루길이네.
나 메기 생각했는데.
어?
진짜. 오, 오, 엄청도 크다.
나도 블루길.
오늘 계속 블루길이다, 진짜.
아, 이게 블루길 잡으면 좋은 거예요.
<laughs>
왜, 네, 이거 왜, 외래어종이잖아요.
칭찬해주세요 해야지. <laughs>
낚시 너무 좋습니다. 잡혀 있나 보다.
이거 뭐야?
잡아보자.
블, 블루길은 아닌 거 아니야?
오, 뭐야? 어?
엄청 무거워?
몰라. 느낌 좋아. 근데 그렇게 크진 않은데? 뭐야, 엄청? 뭐야?
몰라.
엄청 무거운데? 엄청 묵직한데?
뭐야?
어, 큰 블루길이다, 야.
와! 와, 대박이야. 엄청 감성돔을 또 잡았습니다, 제가.
<laughs>
<laughs>
감생이.
감성돔. 얘가 낚싯대를 쓰러뜨려?
그니까
아, 진짜
대박이다.
어이가 없다.
재수없다, 얘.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아유, 계속 블루길만 나오고요. 지금 비가 너무 와요. 그래서 철수할게요. <laughs> 철수하고 어, 내일 다른 다리로 가자. 내일 뵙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흥분해 그래. 빠가지.
그거 맞아?
마구니다, 마구니. 내기야.
막 움직이, 야, 야, 건져, 건져, 야, 잡혀있는 것 같은데. 뭐, 있어?
오!
오, 뭐야?
묵직해, 묵직해, 묵직해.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진짜 묵직한, 아니네. 너무 가볍네. 오!
모래, 모래. 엄청 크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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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농갱이 뭐야, 대농갱이 뭐야.
오!
아, 대농갱이야? 동작이야?
대농갱이 같아.
와.
대농갱이다, 야.
삼촌 오늘 커플인데 옷 색깔이랑.
와.
아, 나 오늘 이 좀 황제 낚시하려고 <laughs> 신경 쓰고 왔어. 서울 사람 같지 않나요?
다시다 아니야?
<laughs>
뻥, 두릉, 두릉 했어. 봐봐. 봐봐, 봐봐.
자, 챔징 타이밍.
오.
잡혔지?
<laughs> 방울 날아가는 거 멋있다. <laughs>
이건 잡힌 무게야, 딱.
옆에도 온다.
이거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아, 안 잡혀. 오!
오!
쌍거리, 와.
동, 동거리다.
맞지? 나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오늘 옷 이렇게 입고 왔어.
진짜 이 옷이 중요하긴 하다.
승희도 한번 비춰줘.
넌 뭐 잡게?
나 오늘 장어 잡아야 될 패션인데.
넌 피라미밖에 못 잡을 옷인데?
오늘 신발도 비춰줘. 이 땡땡이.
이거는
이런 땡땡이 이거 아무나 소화 안 되는 거야.
진짜 소화를 못 하고 있네.
승희밖에 소화 안 되는 거야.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겁나 작거나? 완전 작아? 있어?
오, 있어!
오!
뭐야?
오, 야, 얘 갈견이?
갈견이. <laughs> 오, 야, 줄이 팽팽한데?
아, 오. 근데, 오, 맞아.
응.
그거 묵직한데?
진짜?
진짜로, 와.
우와, 묵직한 갈견이.
음. <laughs> 묵직한 갈견이구만.
<laughs>
오늘 갈견이랑 먹자.
진짜 오케이.
있어? 오, 묵직한데, 삼촌? 최고로 묵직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중에?
아이, 빠가야, 빠가.
빠가야? <laughs> 맞아?
우와,
이야.
안 봐도 알아.
엄청 커.
야, 힘 엄청 세, 이 작은 게. <laughs>
작다니.
옛말 틀린 게 없어. 작은 고추가 맵다가 맞아.
엄청 크다, 입질.
이미 잡혀 있어, 이거 그냥.
오오오오. 메기 아니야? 메기 아니야?
그냥 던지면 돼. 오, 완전 가벼워졌어. 오, 완전 완전 커.
오, 있어, 있어. 대농갱이야. 오! <laughs> 대박.
드디어 이겼다.
내게 더 크거든?
예.
더 크게.
예.
자, 다리 위 이 일차 나왔습니다. 근데 아, 지금 천둥 번개가 치고 아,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은 철수하고 삼 일차 나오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다리 위 낚시 삼 일차 나왔습니다. 어, 삼촌은 어제처럼 지렁이만 달게.
네.
고맙습니다.
어, 그러니까 너네는 지렁이를 절대 만지지 마. 삼촌은 지렁이만 달 테니까.
그게 어딨어. 같이 해야지.
어?
네, 일단은 그렇게 합시다.
어, 오늘은 진짜 희우하고 승희 손맛 한없이 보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드라이 끼우세요, 삼촌. 오, 오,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있어? 뭔가 있어. 오, 뭐 있어, 뭐 있어. 지금 첨벙첨벙 와.
뭐 있어, 있어. 어서 와.
살살살살살살 다리에 탁 맞는 거. 오, 에?
오, 오.
없는데?
까보는데? 어, 까보는데, 까보는데.
오오오, 오, 건져, 건져.
까, 어, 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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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져, 건져, 건져.
까부는데. 오!
와, 미치겠네 진짜.
없잖아.
사실 일부러 이상하게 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이건 지렁이 문제잖아.
와, 뭔 지렁이 문제야. 나 정말 정성을 다해서 다는데 자꾸 이러시면 지렁이 못 달아드려요.
있어?
어, 어, 있는, 있나요?
있어?
첨벙첨벙 오나요?
있어? 있어?
있어?
없는데?
아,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삼촌. 삼촌.
아니, 그건 챔질이 잘못된 거지.
덥다고 지금 날.
삼촌, 죄송해요.
<laughs>
그거 헛방이야?
네. 나 용서하지 마.
지렁이 달아야 될 거 줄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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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어, 아, 아, 없다. 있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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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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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빠가다.
동자개.
오, 배불 배불뚝이 동작해.
와, 승희 동작이다.
동작에 첫수 있다. 아. <laughs> 드디어!
쓸만하고 드디어 잡았네, 우리.
고기통 배달 왔습니다.
아, 네네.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 거예요?
에휴. 아니, 어제 팀들은 되게 잘 잡으시던데 오늘은 좀 실력들이 부족하신가 봐. 아, 되게들 못 잡으시네.
지렁이 받아주세요.
지렁이 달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씨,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이건데, 이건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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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거부터, 그거부터.
이거 들어볼게.
있어, 있어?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어휴, 묵직하다.
어.
야, 저기까지 갔다.
네.
삼거리, 삼거리?
아니, 하나야.
아, 일거리. 한 개가 어디야? 야, 크다, 크다. 야, 갈견이야.
발견이, 아니, 발견이?
어, 갈견이야?
발견이.
아, 갈견이 감사하지.
발견이 너무 좋지.
어, 갈견이 너무 좋지. 오, 씨, 움직인다.
해볼게.
오, 됐어. 있어? 야, 있어, 야, 있어, 있어.
어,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이번엔 있어, 있어. 휘어지는 게 다르다, 휘어지는 게 다르다. 잘, 잘, 참, 잘. 어, 온다, 온다. 하나 온다, 온다, 온다. 뭘까?
살살, 살살. 두 마리 쌍거리야, 쌍거리.
야, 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아, 씨야, 야, 장하다.
쌍거리다. 그래도 동작이 쌍거리.
삼촌, 삼촌!
삼촌 덕분에 이렇게 해줬습니다.
최초 쌍거리야.
동작이 쌍거리.
아, 이제 쌍거리 한번 하셨어요?
<laughs>
아, 역시 지렁이 스승님 덕분입니다.
아, 축하드려요.
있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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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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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야, 완전 큰 거 아니야?
크다, 크다.
삼촌!
큰지 쌍거리인지 모르겠어.
야, 뭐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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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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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무거워, 무거워.
두 마리다.
어, 두 마리 같은데, 두 마리?
두 마리야. 완전 하나 큰 거 같은데? 아닌가? 아, 아, 오, 쌍거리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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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와, 쌍거리. 어. 동자개 하나, 둘. 아, 깔 갈견이구나.
뭐야, 오, 어, 동작이 하나 뭐야? 아, 갈견이야.
어.
야, 야, 시우 쌍거리 자식이네.
쌍거리 자식 이거 이상하네. 자, 이 친구는 방생해 주겠습니다.
역시.
착하지, 내가.
나. 그래야 또 쌍거리 할 수 있는 거야.
슉. 있어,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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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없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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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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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무거워, 무거워. 묵직.
오, 또 동작이다.
어, 동작이 잡았어.
승희가 잡으면 다 동작이야.
나이스.
<laughs> 거기다 자랑하지 말고.
완전 동생인데
어? 채비 왜 그래?
잘못했어.
아, 이러시면 아주 가지가지 하시네 아주.
랜턴을 안 껴가지고 죄송합니다.
좀 진상이긴 해요, 저분이.
완전, 어우, 진상도 처음 봐요, 이런 진상은.
뭐 졸리냐?
자면서 걷었네.
잘 시간이야.
뭘 잘 시간이야.
자, 마지막으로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철수하겠습니다. 아, 지렁이 못 끼겠어요 제가.
<laughs>
아, 괜히 지렁이 끼워준다 그랬다가.
그러니까 내가 한다니까. 있어, 있어.
오, 있어, 이번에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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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준비하세요,
퇴근!
퇴근 퇴근.
준비하세요. 와, 퇴근, 퇴근. 와, 완전 커.
퇴근이다! <laughs>
오,
이거 무조건 퇴근이잖아.
무조건 퇴근 맞아. 아, 마지막은 대농갱이.
이야.
퇴근 퇴근.
대농, 대농 퇴근.
야,
대형 퇴근 재미없다.
대농 퇴근. 아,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야지.
누나도 땄으면 집에 가야지.
어, 나 지렁이 못 껴 이제.
<laughs> 삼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 인사 올립니다.
뭐 어제 잡은 거랑 어제는 조그만 거 거의 다 살려줬어. 근데 아, 잡고기 매운탕 내일 저녁에 끓여 먹겠습니다.
음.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삼 일간 다리 낚시에서 어, 잡아온 고기들입니다. 아, 계획에는 매운탕을 끓여 먹으려고 그랬으나 아, 갑자기 칼국수가 땡깁니다. 그래서 오늘 어탕 칼국수 해 먹겠습니다. 어탕 손 칼국수. 아, 먼저 고기를 넣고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생강을 한 주먹, 물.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칙칙칙칙 소리 나면 한 삼십 분만 더 끓여주겠습니다. 푹 고아서 오늘은 어탕 손 칼국수.
굵기가 다른 게 손칼국수의 묘미야.
자, 요리 시작! 먼저 고추장 세 수저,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세 수저, 다시다 두 수저. 이 상태로 끓이겠습니다. 일단. 자, 끓고 있으니까 그 다음 감자 넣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은 듬뿍, 청양고추. 자, 이 상태로 또 삼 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깻잎, 대파, 미나리 넣어주겠습니다. 부추까지. 예, 여기다가 숨, 숨이 죽으면 손칼국수 딱 넣으면 끝. 승희가 직접 한 손칼국수.
후춧가루.
아이고, 한잔 드릴게요. 육수는 고기로 했고요.
응?
어탕 육수.
맛은 좋다, 야, 뭐.
네, 이번에는 삼 일간 다리 위 낚시 도전해서 어, 뭐 예상대로 다리 위는 꽝이 없습니다. 어, 고기 잡아와서 어탕 손 칼국수 만들어 봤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삼촌 떠줄게.
와, 미쳤다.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이거, 이거 들고 짠 해야 돼. <laughs> 짠하고 국물부터 싹 먹어야 돼. 인정?
인정.
자, 일단 어, 깻가루랑 김 풀지 말고 어, 본연의 제가 대표로 국물 맛 보겠습니다.
삼촌 대표 먹는 거야?
아,
먹으면 안 되지. 삼촌 대표로 먹는 건데.
와, 맛있는 매운탕 국물이고요, 이건. 아, 기가 막히다. 아,
아, 승이 콧구멍 꺼진 거 알아? 내가 못 먹겠다 진짜.
놀랬잖아.
하지 말라고 해. 진, 진심으로 화낸다고.
와, 국물 미쳤다.
자, 다음 깨랑 김가루 싹 풀어서.
음!
와,
깨랑 김가루가 별미야.
깻가루.
응.
아이, 또 본연의 육수 맛을 또 국물 맛을 궁금해 하시니까.
그쵸. 승희가 직접 뽑은 칼국수.
자,
이거 아무 데서도 못 먹어.
못 먹어.
음.
아, 고소합니다. 이걸 풀으니까
음!
면 뭐 손칼국수 기가 막히지.
이건 잘했다.
누가 있어 면?
내가 김생이.
음,
음.
아, 잘했어, 잘했어.
음, 진짜 맛있다 그냥.
어, 한잔 해야지 이거.
응.
어, 술안주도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자, 짠!
짠.
삼촌 힘들었지 지렁이 끼느라.
아, 난 그래서 지금도 꿈을 꿔. 어. 왜 사람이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음.
걸쭉 칼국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칼국수 그런 느낌이다.
응.
어, 자, 장칼국수랑 흡사하지.
음.
속초에서 먹으면. 어우, 머리를 집에 가서 한 세 번을 감았는데도 안 빠져.
이 산지렁이가 냄새가 더 심해.
음, 어 맞아.
그냥 통발에 내 손 이렇게 싹 담가두면 어, 동자개 이런 거 막 들어간다.
그 정도긴 했어. 삼촌 옆에만 가도 냄새 나가지고.
그래서 도망친 것도 있지.
어, 여러분들도 꼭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어, 괜히 큰맘 먹고 오늘 지렁인 내가 쏜다. 큰일 나는 수 있습니다. 이게 먹을 때 얼큰하다고는 못 느끼는데 먹고 나면 땀이. 어우, 음.
속에서 땀이 엄청 나. 지금 딱 이 국물에 깻가루 한 수저만 넣어봐. 진짜 맛있어. 넣어드려요?
더 걸쭉하게?
응.
아, 싫어. 잠깐 삼촌 더 뜨고.
<laughs>
어, 지 맘대로 해.
지 레시피 따라야 돼. <laughs> 냄새 미쳤어.
여기 밥만 비비면 볶음밥이야. 그냥 볶음밥 국물.
어, 그렇지, 그렇지.
응.
겁나 고소해.
음. 야, 이번에는 삼 일간 낚시, 다리 위 낚시 도전해서 물고기 잡아와서, 예, 어탕, 솜, 칼국수 해먹었더니 어, 너무 맛있어요. <laughs> 다음번에도 더 즐겁게 촬영 다녀오겠습니다. 자, 동기간티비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뒷감당 되냐?